전사님 제일 끝에 어 거기 서 계시면 돼요. 도적도 왜 죽었어? 도적 빨리 전부 넣어주세요. 전부 있으신 분 도적 빨리 전부. 도적 죽지 마요.
웨이브 조심하세요.
파도 파도 옵니다. 파도 가운데 가운데에요. 가운데. 쫄 쳐요. 쫄. 이제 쫄 치는 거예요, 여러분. 파란 용, 파란 용 치는 거예요.
바닥은 피해야죠.
파란 용. 바닥. 파란 용.
바닥은 피해야죠. 웨이브 조심하세요.
바닥 보세요. 좌우, 좌우에요. 가운데 빠지시고. 지금 블러드 주세요. 지금. 빨리 잡아야 돼. 이거 두 개. 안 그러면 다 죽어.
바닥은 피해야죠. 바닥은 피해야죠.
용 또 나왔다.
웨이브 조심하세요. 바닥은 피해야죠.
바닥 잘 피하시고요. 파도 가운데. 이거 빨리 잡아주셔야 돼요. 삼십 초 남았어요.
바닥은 피해야죠.
삼십 초 안에 잡아야 돼요. 이십 초 남았어요.
바닥은 피해야죠.
샤드론 이십 초 안에 잡아야 됩니다. 바닥 잘 보세요. 근딜. 한 딱 뭉쳐서 딜하세요.
바닥은 피해야죠.
십 초 남았어요. 딜하셔야 돼.
웨이브 조심하세요.
파도, 파도 보세요. 지금 전사님 방벽, 전사님 방벽 올려요.
바닥은 피해야죠.
그 다음에 신기님 저거 성의, 무적 성의 켜주세요.
바닥은 피해야죠.
그 다음 바키아오님 오숙 돌려요. 해골 빠르게 마무리, 해골 빠르게 마무리. 그 다음 바로 무적성이 돌려주세요.
바닥은 피해야죠.
바로 무적성이.
바닥은 피해야죠. 웨이브 조심하세요.
피하시고 파도.
바닥은 피해야죠.
어, 얘 왜 머리 이래. 잠깐 머리 다시 돌릴게요.
자, 전부 되시는 분 좀 일으켜주세요. 힐러 먼저 일으켜주시고, 힐러 먼저 일으켜줘요, 힐러.
바닥은 피해야죠.
그 다음에 저기 누구야? 딜러 일으켜주세요. 베스페론 해골 잡을 거예요, 해골.
바닥은 피해야죠.
해골. 그 다음에 저 고혹 한 번만 던져주세요.
웨이브 조심하세요.
파도 가운데로 피하시면 돼요, 가운데.
바닥은 피해야죠.
파도 가운데. 술사님 윤회 있으면 쓰세요.
바닥은 피해야죠.
사탕 드세요. 피 많이 빠지신 분 기다리지 말고. 해골 잡으세요, 해골. 해골 점사에 해골. 어, 전부 다 썼나 보네.
바닥은 피해야죠.
술사님 윤회 없으시구나.
웨이브 조심하세요.
해골 마무리해주세요. 좌우로 피할게요.
바닥은 피해야죠. 바닥은 피해야죠.
자, 딜러 다 포탈. 딜러 다 포탈 들어와요. 딜러 다 포탈. 신기님도 포탈. 신기님도 포탈 들어와요. 힐 좀 주시고. 죽기님 밖에 탱 보세요. 안에 다 잡을 거예요.
웨이브 조심하세요.
자, 다시 나갈 거예요. 전사님 힐 잘 챙겨주세요. 쫄 마무리, 쫄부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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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쫄부터 잡아주세요. 저 사탕 먹어요, 사탕. 사탕 왜 안 드시지? 자, 네임드 치세요, 네임드.
웨이브 조심하세요.
파도 잘 피하시고요. 파도 가운데, 파도 가운데예요. 파도 가운데. 네임드 치세요, 네임드. 따로 제가 쫄 잡으라고 사인 안 드리면 그냥 네임드만 치세요. 죽김 쫄은 저희 둘이 잡읍시다, 이거. 잡힐 거예요, 아마.
웨이브 조심하세요.
파도 옵니다. 파도 잘 보세요. 가운데 피하는 거 가운데. 아, 살타리온 피가 너무, 너무 많이 남았는데? 딜로 너무 많이 죽었고. 흑마님 쫄에 저기 네임드에다가 씨앗 좀 날려봐요.
웨이브 조심하세요.
흑마님 네임드에다 씨앗 쫄 붙일 테니까 죽기님 쫄 좀 붙여줘요. 씨앗 맞게. 흑마님 씨앗 좀 날려주세요. 네임드에. 네, 됐어요. 네임드 딜하시면 됩니다.
또 씨앗 한 번씩 날려주시고 흑마님.
웨이브 조심하세요.
파도 옵니다. 앞쪽으로 오세요. 가운데 아니에요. 오십삼 퍼센트. 잡아봅시다. 흑마님 그냥 씨앗만 계속 날려주세요. 쫄 보이면. 다른 분들 그냥 네임드 치시고. 죽기님 이제 네임드 쳐요. 제가 쫄 볼게요.
웨이브 조심하세요.
파도 가운데. 흑마님 쫄 보이면 계속 저거 뭐지? 씨앗 날려주세요.
웨이브 조심하세요.
파도 앞뒤로 피하시고. 그 자, 아, 딜러도 mana가 없네. 뭘 해주라고 할 수가 없네.
웨이브 조심하세요.
파도 잘 피하시고요. 이십구 퍼센트.
웨이브 조심하세요.
파도 잘 보세요. 이십 퍼센트 남았네. 다 잡아갑니다, 여러분. 야, 이걸 어거지로 잡는다. 십오 퍼센트. 진짜 여러분 대단하십니다. 존경합니다.
웨이브 조심하세요.
파도 가운데. 성이 캐세요. 저기 신기님.
전사님 고혹 줘도 될 수도 있어요. 잘 보세요. 네임드만 치시면 됩니다.
웨이브 조심하세요.
죽기님 저랑 쫄 같이 봐주시고 성의 바로 돌려주세요. 성의 있으신 분 바로바로. 오숙도 돌려주세요. 고혹 있으면 전사 고혹 주고요. 네, 고생하셨습니다. 아따 힘들다잉.